사모님은 대체 어딜 가셨던 거랍니까?
에휴, 고비서하고 잠깐 산책 나갔었대. 고비서 말로는 계속 붙어 있었고.
음, 그럼 역시 기자들이 잘못 본 거였군요.
근데 뭔지 모르게 찜찜해. 아니, 기자들이 어떤 놈들인데 그런 실수를 하냐고. 저 혹시 모르니까 고달순 쪽에 사람 좀 붙여놔. 연화야 고비서가 맡고 있지만 고달순 쪽 무방비 상태잖아.
네, 그럼 바로 사람 붙이겠습니다. 아. 미리 대비해서 나쁠 건 없죠.
그래 그래.
네, 송인자입니다. 네? 통민연이요? 예, 알겠습니다. 사장님, 통민연 사무국장이라고 하는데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고 싶다는데?
그래? 어, 저거. 예, 전화 바꿨습니다. 한태성입니다.
반갑소, 한 사장. 나 최일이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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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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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원님. 아, 저, 아, 저한테 어떻게 이런 전화를 주셨습니까?
어, 한 사장. 우리 당이 곧 있을 총선을 위해 참신한 인물을 찾고 있어.
참신한 인물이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저, 그때 뵙겠습니다.
무슨 전화입니까? 통민연에서 왜 사장님께 연락을 한 거죠?
어, 그, 저 최일 의원님이신데, 저, 이번 총선과 관련해서 날 좀 잠깐 좀 보자시네?
총선이요? 아, 그것도 사선 의원이 직접 전화를 했다고요?
그래. 아, 저, 요즘 여론이 우호적으로 돌더니 정계에서도 나에 대한 얘기가 돌고 있나 봐. 어? <laughs> 아주 파란만장한 사연에 민족기업 송인, 거기다가 창업주의 독립운동 지원까지. 그런 내 이미지들이 아주 탐이 난대.
그럼 사장님 국회의원 되시는 겁니까?
아, 이 사람이 아직 아니지. 아이, 하지만 뭐 이렇게까지 관심 있어 하는 걸 보면 말이야. 어? 이제 곧, 어? <laughs> 아이, 아이, 어.
사장님, 방금 누가 경비한테 주고 갔답니다. 여기.
아, 그래, 그래. 어. 이게 뭐야?
한태성, 많이 컸구먼.
잘했어. 잘했어, 안 부장. 태성이 네가 어떻게?
그럼 이제 슬슬 가볼까?
이거 이재하잖아. 이재하 사진이 왜?
대체 어떤 놈이... 방금 쫓아가니까 빨리 나가서 찾아보시죠.
아, 그래. 자,
가보자.